The sun burned out today. Tomorrow's just another day. So far away.
자, 1세트 주요 경기 장면 보겠습니다. 정명훈 선수와 김명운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그 첫 번째 진출에서 이것이 굉장히 컸거든요. 드론 두 기.
네, 여기서 뭐 드론 2기 잡으면서 드론을 5개가 일하지 못하게 하면서 네, barracks를 지었고 첫 번째 정찰이 됐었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의 컨트롤과 판단은 역시나 최고였습니다.
네. 네.
시작하자마자 컨트롤 상당히 좋았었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느낌 딱, 아, 나 오늘 컨트롤 잘 되고 경기가 잘 풀렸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네, 제가 저그전을 거의 한 달 동안 갈고 닦았어요.
네.
오.
근데 오늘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렇다면 이 정명훈 선수 하면 뭐 전체적으로 저그전은 항상 잘해왔지만 예, 전반적으로 좀 bionic을 다루는 스타일이 조금 약하다. 네, 이런 말들도 가끔씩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도 완벽하게 좀 보완이 됐습니까?
네, 이번 시즌은 정말 많이 갈고 닦았고 개념도 예전과 달라져서 이번 시즌은 저그전 많이 이길 것 같아요.
개념이 달라졌다는 얘기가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얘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예전하고는 어떤 것들이 좀 많이 달라졌나요?
그러니까 이게 저그전을 할 때 제가 예전에는 일꾼을 안 쉬었어요.
네.
근데 이제는 쉬는 타이밍을 이렇게 재혁이 형이 가르쳐줘가지고 그거를, 네, 그게 달라졌어요.
아, 네, 박재혁 선수가. 네.
역시.
아, 그럼 지금 오늘에도 그 장면이 나왔네요, 그러면.
네. <laughs>
나온 거죠?
네.
네.
네, 나왔어요.
네, 그래서 그
<laughs>
네.
완벽한 타이밍을 만들어 내신 거죠. 마린 숫자하고 딱 시간 대비해서.
네, 원래 이게 막혀도 이렇게 뒤에 후반 운영을 많이 준비해왔는데, 이렇게 쉽게 이겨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네, 뭐 정명훈 선수가 그 최근 경기를 풀어나가는 거 보면 그렇게 어렵게 이기는 그런 그림들도 별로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한번 나올 때마다 매번 이 준비가 됐을 때 가장 강력한 선수가 저는 정명훈 선수다. 뭐 이런 얘기를 저희끼리 좀 얘기도 나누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그 초기에 경기를 한 3경기인가요?
네.
못 나왔었죠?
네?
네, 처음 라운드가 시작이 됐을 때 초기에 한 3경기 정도를 나오지 못했던 것 같았었는데
네. 네.
네.
그때 만약에 한두 경기 나왔으면 지금 다승왕 자신 있었습니까? 이제 1승 차이인데요, 지금 다승왕 이영호 선수랑.
<laughs> 네. 근데 너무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다승왕은 생각 안 하고 있고요. 그냥 좀 승률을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 시즌은. 다승보다.
아, 이번엔 승리 뭐 양보다 질적인 측면을 한번 따지겠다는데.
네, 좀 한 게임을 이기더라도 네.
네. 저는 그 끝으로, 오늘 굉장히 또 많은 분들께서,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안 들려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안 들려가지고요.
네?
<laughs>
네, 이렇게 프로게이머 말을 딱 끊는 이제
네, 아,
아, <laughs>
정말 이런 진행자분은 처음 봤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와.
안 들려가지고. 아, 정명훈 선수 죄송합니다.
네.
아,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너무 안 들려갖고요.
네. 이번 시즌은 한 게임을 하더라도 좀 질 높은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정명훈 선수.
정말 극단적인 네, 캐스터세요.
네.
<laughs>
아, 안 들려서.
네, 예.
아, 네, 죄송합니다.
아, 본의 아니게 안 들리셔가지고, 예.
여기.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정명훈 선수와 정명훈 선수 팬 여러분께 정말 죄송합니다. 아, 잠깐, 못 들어갔고요.
네.
아, 그래도 뭐 정명훈 선수가 잔잔하지만 정말 막강한 힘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뭐 CI는 안 들어왔는데 열심히 멀티와 상관이 없이, 예, 정명훈 선수가 그냥 자기의 판단대로 자기의 타이밍대로 경기를 빨리 끝내버렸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1세트를 이렇게 해서 정명훈 선수가 김명운 선수를 상대로 해서 굉장히 안정감 있고 확실한 경기력으로 잡아냈고요. 1대0으로 T1에 앞서고 있는 가운데 경기가 이제 두 번째 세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세트. 웅진 스타즈. 아, 노준규가 나왔네요.
네, e스포츠판에 미친 존재감 노준규.
네. 아, 네.
네, 나오기만 하면 많은 팬들이 e스포츠 커뮤니티가 뜨거워지게 만드는 노준규 선수. 그런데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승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는 외모로 승부할 때는 지났습니다.
그래서 끝났습니다.
나와 노준규가 원래 있는 선수니까 재능이 있는 선수가 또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강인한 모습 보여줘야 되고 프로토스만 만나면 매번 지던 모습 어제까지여야죠.
그렇죠.
네.
한꺼풀 벗어냈을 때 뭔가가 나올 거라는 걸 팬들도 알고 팀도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등장을 했습니다. 노준규 오늘 그런 뭔가 탈피하는 그런 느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 닮은 연예인분도 지금 대세 아니겠습니까?
본인도 대세 잡아야 되지.
그 대세가 돼야 되는 거야, 노준규 선수.
자, 그런데 그 반대편의 선수가 굉장히 거친 선수가 있거든요. 김택용입니다.
아, 이거 어쩝니까? 예, 김택용입니다.
정말 이런 사람 또 없거든요.
네, 아, 진짜 이런 기가 막힌 사람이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했는데, 물론 뭐 e스포츠 역사 짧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100년이 지속이 됐을 때 김택용 선수는 한 번 나올까 말까 그 정도의 어떤 포스를 또 보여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역시나 김택용 선수의 어떤 연승 아니면 다승왕에 대한 도전 이런 것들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딱 대진표가 열렸을 때는 거의 계란으로 바위치기 느낌이 정도의 느낌이 들 정도로 뭐 숫자 자체가 김택용으로 다 갑니다.
네. 네, 현실적으로 바라볼 때 김택용 선수가 과연 이 경기를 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의 양 선수의 격차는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e스포츠 경기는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뭘 경기 전부터 포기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수많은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e스포츠에 대한 매력을 많은 분들께서 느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노준규가 그런 변수를 만들어 스코어를 동점을 만들겠다는 거 본인도 생각하고 웅진스타즈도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노준규 선수와 김택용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경기 보겠습니다. 저격 능선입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입니다. 웅진스타즈와 SK텔레콤 T1. 먼저 노준규 선수의 진영입니다. 노준규. 11시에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준규 선수. 자, 이어서 대각선 김택용 선수입니다. 사실 지금 웅진의 테란이 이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다가 정말 전반적으로 김택용 선수에 비해서 노준규 선수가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맵은 사실 실질적으로 T1이 가장 약한 맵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비집고 파고 들어야 되는 것이고, 네, 그래서 과연 노준규 선수가 준비를 해온 것을 실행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어떤 것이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매번 경기를 좀 많이 졌었고 상대하는 선수가 누굽니까? Protoss 이끌어 나가는 김택용 선수를 만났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민이 형도 보를 수가 있어요.
네, 정말 갑자기 기분이 좋은데요?
네.
아, 저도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왜 좋나요?
아, 사랑하는 또 어떻게 보면 후배이자 동료가.
아, 또 착한 병이 도졌네요.
네. <laughs> 네.
네.
노준규 선수는 착해서는 안 돼요.
네.
네, 항상 그 착한 표정, 또 착한 어떤 그 마인드 이런 거 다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는 말씀하신 대로 그거를 좀 없애버리는, 좀 잘라버리는, 좀 날카로운 게 좀 필요하거든요.
뒤가 없어요. 네, 정말 악랄하게 승리를 해야 됩니다. 상대 김택용이에요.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무조건 진짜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나는 지지 않는다.
예.
이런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네.
요즘 정말 프로토스에게 신나게 졌었습니다. 노준규 선수. 주성욱 선수를 시작으로 해서 송병구, 김대엽, 장윤철 순으로 해가지고 네, 5연패 쭉 달렸단 말이죠.
아. 네.
네, 그런데 이번에는 딱 만났더니 프로토스 중에 가장 잘하는 김택용 선수를 만나버렸습니다. 일단 게다가 맵이 대각선이라는 것은 초중반에 날빌로 이길 수가 없고 경기 끝날 때까지 이런 맵, 이런 위치에서 이기려면 한 30분 정도의 경기 시간 동안에 한 번도 흐트러짐 없는 정신력이 없으면 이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과연 그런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예, 그것에 저 역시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려운 상대니까 도리어 더 그런 것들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준규 선수.
초반에는 괜찮습니다. 근데 항상 중반에 약간 좀 멘탈이 무너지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전패 당하는, 아니면 너무 경기가 한순간에 엎어지는 이런 그 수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좀 달라진 모습을 노준규 선수가 보여줘야 되고 지금 웅진은 그래야 합니다.
네.
또 0대1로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노준규 선수의 확실한 모습을 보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김택용 이제 코어를 올리고 있는 그런 그림. 노준규 가스 차면서 barracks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이번 시즌에 테란전 경기가 굉장히 적었죠. 네, 한 번밖에 없었는데 일단은 저그전은 완벽하고 프로토스전은 1승 2패 하다가 2연승 하면서 다시 분위기가 좋아졌고 테란전도 이제 승률을 끌어올리면서 테란을 만날 때도 조금도 부담이 없다라는 것을 일단 이번 경기를 시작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이고 일단 팀의 분위기, 현재의 기세 이런 모든 부분이 김택용 선수에게 많이 웃어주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하지만 이 맵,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맵적인 측면에서는 그래도 지금 2연승으로 기분 좋은 웅진에 비해서 T1은 지금 4번 나왔는데 1승 3패거든요. 자, 그런 나름대로의 뭐 파고들 수 있는 그 숫자 상황에서는 지금 이것이 어떻게 보면 노준규에게 유일하게 갈 수 있는 흐름 중에 하나입니다.
네, 데이터적인 부분에서 딱 한 번 또 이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도재욱 선수 요즘 잘 나가죠.
네.
네,
굉장하죠.
최고죠.
굉장합니다. 아주 폭발적이에요. 네.
요즘 도재욱 선수 저그전 보는 재미가 예, 저도 이제 보면 쏠쏠한데 예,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모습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어제 그 이승원 해설위원이었나요? 그 도지사?
네. 아, <laughs> 그렇소.
아, 네. 도지사의 포스가 난다. 그게 아니었나요?
맞죠.
네.
네.
뭐든 잘해요, 지금 요즘에. 정말 약점으로 평가받던 그, 여하!
네.
이런 거 가는 거예요.
어?
예, 이런 거.
지금 노준규.
예. 색다르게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초반 올인 아니면 후반 운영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네, 일단 이 위치는 two factory가 성공할 가능성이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낮은 위치입니다.
약간 아쉬운 게 대각선. 네.
네.
조금만 이제 김택용 선수가 눈치를 챈다! 그렇게 되면 답이 없는 빌드인데, 하지만 요즘에 누가 이런 걸 자주 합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변수를 노준규 선수는 초반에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일단 그리고 일단 뭐 김택용의 지금 현재 상황도 봤습니다.
네, 넥서스 올라갈 것 같은데요.
보고 가거든요.
네.
앞마당 넥서스.
게이트 이후에 넥서스 하나 딱 올릴 것 같은데, 아마 상대방이 또 승리를 반드시 해야 되는 뭐 신예급이다 이러면 김택용 선수 역시나 좀 눈치를 챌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게이트웨이 먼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로보틱스보다.
근데 그 당시에 그 김택용 선수가 또 이신형 선수와 경기를 했을 때 이 빌드로 패배하지 않았었나요?
네, 그래서 과연 일단은 이 의도를 모르게 되면 결국은 Protoss도 한 방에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벌써 마인 한 방에 바로 끝날 수도 있는 것이라서 일단 노준규 선수가 필살기 전략 제대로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자, 일단 노준규 이게 들고 나온 것들이 얼마나 통할지 일단 시작됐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거는 지금 발동했습니다. 노준규.
네, 딱 여기까지 보면은 아, 뭐 팩더블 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할 수가 있는데 probe한테
어!
막혔죠. probe가 막히나요?
길막!
네, probe가 길막했습니다.
네, dragoon 한 기라도 잡히면 경기 바로 끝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봤을 때는 그냥 one fac 멀티 할 수도
네.
이게 일부러 마인 매설 여기 쓸데없이 왜 하냐 보여주는 거죠.
있겠지.
근데 사실 이게 너무 티가 나게 좀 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네, 일단은 여기서 바로 마인 매설하면서 네, 일단 저는 one fac 멀티입니다.
너무 순수한 선수예요.
얘기했어요, 김택용 선수에게.
네.
네.
약간 일단 너무 도덕적인 그런 선택이었는데 일단 약간 비도덕적으로 갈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상대방 dragoon 위치도 봤고 만약에 vulture가 마인 매설만 제대로만 잘 할 수만 있다면은 한번 대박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마인 매설 안 된 vulture가 한 기 나갔으면 이거 대박이었습니다. 퇴로에 마인 매설 3개 돼 있으면 이거 진짜 한 방에 끝날 수도 있는 건데
네.
네.
일단은 순진한 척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one fac 멀티입니다라고.
지금 순진한 눈망울을 계속 보내줄 필요 있거든요. 노준규 입장에서는요.
네, 아직 그래도 one gate거든요. 아직 one gate에서 계속 dragoon을 생산했기 때문에 타이밍 노려야 돼요.
설마! 왼쪽으로 지금 유인하는 건데 안 넘어가죠.
아!
아, 김택용 영리하죠.
알고 빠진 겁니다, 이거.
네.
네, 아, 아슬아슬했는데요. 거의 뭐 정말 지근거리였는데요.
스타트 이제 끊어줘야 되거든요. 자, 탱크 나왔으니까 이제 스타트 끊어줘야 됩니다. 좀 있으면 옵저버 나와요.
네.
자, 나오기 전에 노준규가 뭔가 여기서 좀 뿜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가려면.
SCV까지 가고 있고요. 네, 일단은 여기서 올인 가서 마인 한번 대박이면 이 경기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dragoon이 3개가 더 추가가 됐을 경우에 dragoon 8개가 언덕을 지킨다.
이러면 진짜 어려운 거고, 김택용 대 이영호 선수의 그 마인을 상대로 한 dragoon 컨트롤, 풀짤 도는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전선의 컨트롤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일단은 노준규는 칼을 뽑았어요.
자, speed up도 됐어요.
일단 뽑았고요.
네, speed up도 됐고, 자, 그리고 뒤에 시즈 모드까지 되고 있거든요.
네.
완전 완전 올인이에요. 완전 뒤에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진짜 뒤 그냥 무조건 일방통행입니다.
이제는 없는 거예요. 뒤는 없는 거예요. 노준규 가서 이거 안 되면 그냥 끝까지 가는 거죠. GG까지 가는 거죠.
예, 이제 3게이트 딱 활성화되는 시점이거든요. 여기서 승부 완전히 봐야 됩니다.
그렇죠. 옵저버 나오기 직전.
나오기 직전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자, mine, mine,
올라갑니다.
마인에
일단
mine, mine, mine.
막히지 않는 거 중요하고, mine, mine, mine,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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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말이죠? Mine.
자, 뒤에 탱크.
옵저버 mine.
mine, 대박!
Mine.
대박!
와, 이거 대박 났습니다.
Mine! 자, 한번, 탱크 이 정도면 괜찮아요. vulture 계속 달려야 돼. 앞으로 엘리도 나와주고.
이제 vulture 두 개씩 오게 되면은 김택용 무너지겠는데요.
이야, 더 오나요? Vulture 또 왔죠.
설마
Vulture 또 왔죠.
자, dragoon HP
설마 노준규.
Siege mode, siege mode,
별로 없습니다.
네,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했습니다.
고쳐야죠.
네, 얼굴을 웃기는 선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탱크, 탱크. 이제 존재감 보여주나요?
자,
자, 아직 몰라요.
탱크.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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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아직까지 vulture.
이거 마인만 뺀 사람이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 네. 네, 이 정도면 피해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디까지 가나요? Mine
Mine,
Mine!
가나요? Mine?
mine,
Mine!
Mine 가나요? 탱크, 탱크 왔고 mine 매설.
탱크 뒤에 가 siege mode.
저 언덕 위까지, 언덕 위쪽까지, 언덕 위쪽까지.
오, 머릿속이 하얘지는데요, 아주. 일단 김택용 선수가 굉장히 당황할 만한 상황이 된 거고, 언덕 위에서 막으면서 앞마당 nexus를 버려야 됩니다.
그렇죠.
자, SCV 더 보냅니다. 어차피 미래 볼 거 없어요, 노준규는.
네, 미래 볼 거 없다면 완전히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막 turret까지 지금 막 이런 식으로 경기를 해야 되는데, 많이 셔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막히면서 난리 나는 거예요.
자, 그 전에 뭔가 좀 압박 일단 셔틀
셔틀 나왔어요. 셔틀
네,
나왔거든요.
나왔어요.
아직까지 언덕에서만 막고 앞마당 nexus를 다시 재건하게 되면 김택용 선수가 이번 경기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극단적으로 상대방의 본진까지 밀어버려야 되는 노준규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아래쪽 슬쩍 나오거든요.
네. 자, zealot 셔틀에 태워가지고 한 개 한 개 내리는 그 타이밍 전까지 nexus는 무조건 날려야 됩니다.
김택용 선수.
근데 이제 죽고 있네요.
네, 작정했죠. 이제는 marine까지 계속 찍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벙커 찍고 turret 찍고 남의 집을 자기 집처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예 이제 뭐 집 뺄 생각 없이 여긴 내 땅이라고 생각해서 노준규 먹어야 되고 일단 이거로 해야 돼요. 김택용 입장에서 김택용은 nexus 가나 일단 nexus 갈때 뿌릴 때 nexus 날아갔고.
자, 근데 nexus 날아가기 직전이에요. 자, 근데 지금 상황에서도 zealot 내리고 dragoon이 앞으로 달려들 수가 있거든요. 탱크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네, 그래도 mine 다 제거하면 안 되고 요 앞에는 mine 매설, 그리고 탱크가 서로 자신의 탱크를 쏘지 못하게끔. 저 marine 옵니다. marine 옵니다. marine 옵니다.
자, 뒤쪽 이제 병력들 탱크 하나 더 왔고요.
자, marine. 자, marine 달려야죠.
왜 언덕에 뭐합니까 이게?
아, 이거 노준규.
아!
아, 노준규.
이거만 가면 이기는 건데 안 가고 있어요.
네, turret도 짓고 marine 짓고 해야 돼요. 여기다 입구도 좁혀놓고 완전히 못 나오게 막아야 됩니다.
네.
자, 벙커 지금 세입자를 기다리고 있어요.
네.
들어와야죠.
건물만 짓고 세입자가 없습니다.
아직도 안 달리고 있어요.
뭐합니까 지금 노준규 선수.
아, 놓쳤나요?
이거만 달리면 이기는 거예요.
놓쳤나요?
달려봐야죠.
달리면.
아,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지금 상황은요.
네. 반면에 김택용 선수에게는 이게 진짜 한 번밖에 없는 기회입니다. 벙커 안에
자, 갑니다.
아, 자, reaver 점사,
Reaver, Reaver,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점사.
Reaver, Reaver, Reaver.
탱크.
Reaver 나왔죠. 탱크, 탱크 고쳐야죠. 자, 내려나오나요?
그렇죠.
내려나오나요? 내려나오나요?
지금 못 들으면 영원히 가십니다.
내려나오나요? 자, 여기 옵니다만 벙커가 지금 힘을 못 써요, 벙커가.
네, 그래도 길막.
자, 네. 만약에 진짜 marine 3개 있었으면 이거 자, 근데 reaver까지 막혔어요.
자,
아, 머리 지금
Marine 들어가야죠.
siege mode 풀어야 되고요.
맞고 siege mode 풀고 벙커 들어왔습니다. 벙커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일단은 김택용 선수는 지금 뚫지 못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벙커를 미리 깨놔야 되는 것이고요.
아, 벙커까지 깨졌고요. 지금 가로막았던 거 조금 늦는데요. 노준규.
네. 자, 이러면 뭐 밀어내고 다시 넥서스를 올릴 수 있는 김택용이 되는 거거든요. 노준규도 여기서 되게 많이 힘을 뺐어요. 노준규도 더 돌아갈 데가 없습니다. 더 여기서 조여야 돼요.
그렇죠.
마인의 뭐 힘을 한번 기대해야 되나요 또?
김택용 선수는 마인 조심해야 되고요. 마인만 조심하면 이거 언덕 밀어낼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아, 언덕까지 위쪽 더 올라오는데 탱크 하나 남아있고요.
자, 고쳐야죠. 고쳐야죠. 탱크 고쳐야죠.
탱크 오지 못했고 SC를 공격 용도로 씁니다.
그렇죠. 일단 탱크 한 개 왔습니다.
자, 탱크 또 왔어요.
Dragoon 따라가야죠.
자, 오른쪽 이제 dragoon이 두 개 또 빠졌거든요.
아, 예.
네.
근데 지금 게이트가 계속 활성화가 되고 있어가지고 탱크 한 개 온 거로는 좀 위험하거든요.
네, 투팩 대 지금 3게이트이기 때문에 Dragoon 3개씩 나오는 병력이 조금 더 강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병력은 무조건 잡아야 되는 노준규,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아직까지는 라인을 김택용 역시 완벽하게 수복하지 못했는데, 아, 이제 노준규 일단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선택인가요?
아. 네, 마린 3기가 만약에 들어가 있었으면 경기 진짜 끝날 수도 있었어요.
끝났죠.
네. 와, 이거 너무 아깝네요. 노준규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그 긴장을 노준규 선수가 했던 것 같네요. 그 순간에.
대어를 잡았는데 낚싯대가 부러졌습니다. 지금 아, 이거 노준규 입장에서는 거의 눈앞에 오는 대어가 지금 날아갔으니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Vulture 특공대 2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네, 여기서 probe 수를 줄여놔야 후반 운영에서 어느 정도 대응이 되는 거고, 건물 배치 예술이네요, 김택용.
아, 뭐 들어가는데 본인, 아, 결국은
아, 네, 정면이 계속 위험합니다. 압박 받아요. 지금 셔틀도 있기 때문에. 야, 터렛 떴고 이러면은 터렛 한 개 지금 이제 건설되고 있고요. 탱크 2개예요.
이거 무시하고 언덕 위로 올려버려도 됩니다.
그렇죠.
셔틀, 오!
오!
야, 노준규!
하늘이 돕네요, 이건.
하늘이 도운데요?
일단 노준규 쪽으로 지금 하늘이 많이 힘을 실어줬습니다.
네. 예, 이거 한 번만 막으면, 예, 노준규 선수에게도 가능성이 있는 경기가 될 수가 있어요.
마인!
설마, 김택용 조심 좀 해야죠.
아우, 마인.
여기서 Dragoon 한번 이렇게 되면 진짜 김택용 선수도 지금 상황 Protoss가 괜찮거든요.
네, 그리고 셔틀 이쪽으로 가나요?
아직도
셔틀은 어느 방향으로 틀죠? 셔틀은 뭐 옆방향인가요?
언덕 위에 탱크 잡아야죠, 이거.
자, 골리앗
골리앗!
골리앗!
나왔어요.
골리앗!
자, 골리앗.
노준규 골리앗!
자, 노준규 골리앗.
노준규 골리앗!
노준규 한 방 있는 선수입니다.
야, 이거 진짜 나이스 판단인데요, 골리앗 한기는요.
이 타이밍 골리앗이 진짜 완벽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뒤쪽 이제 셔틀은 이제 빠져나갔고요, 김택용 선수.
야, 우리 김택용 선수 역시나 판단 좋습니다. 넥서스 하나 더 가져가는 선택. 지금 계속 수비만 하게 압박만 해주고 넥서스 하나를 더 가져갔습니다. 병력 뽑아서 들어갈 것처럼 보여주다가, 와.
네.
네, 와, 진짜 프로리그 결승하는 기분인데요. 네, 일단은 예, 정말 마린만 들어갔으면 이겼어요. 하지만 이미 실수했고 엎질러진 물을 다 무려가면 안 되는 거, 안 되죠?
그렇죠. 네.
그거 버려야죠.
그렇죠.
그냥 엎질러진 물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한번 집중을 해서 초반 이제 시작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양 선수 모두 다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자, 벌써 두 개를 바깥쪽으로 빼놨습니다. 뒤쪽으로 돌아오면서 이쪽 지역에 대한 정보를 얻고 있는 노준규 선수.
네, vulture 나가는 판단도 좋고요. 노준규도 지금 정신 차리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자, 언덕으로 다시 한번 시야를 밝혀놓고 벌써 뒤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자, 여전히 3게이트 이제 4개째로 늘리고 있습니다. 김택용 5시.
네, 일단 테란이 그렇게 부유한 상황도 아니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의 멀티를 성공한 Protoss 입장에서는 지금 마음이 그렇게 불편할 건 없거든요.
네.
네, 지금부터만 천천히 해도 일단 김택용 선수는 스스로 이 경기를 거의 잡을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충분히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네.
네, 그리고 팩토리 두 개를 더 올렸어요, 노준규 선수가. 그 이후 타이밍까지 한번 잡아보겠다는 생각이 지금 있습니다. 근데 옵저버가 지금 떠 있거든요. 이게 노준규 선수에게는 조금 뼈아플 것 같습니다. 다 보고 있어요.
아, 그 타이밍까지 이미 김택용, 굉장히 자신의 손 안에 두는 듯한 그런 운영을 좀 보여주면서 그 정보를 다 얻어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능선 끼고 리버를 통해서 시간 좀 버티면서 이제 Protoss는 별다른 할 게 없습니다. 게이트웨이만 자원되는 대로 최대한 몇 개 좀 늘려주면서 예, zealot을 speed up 해주고 능선 끼고 능선에서 버티다가 상대방이 올 때 예, 전방위 공격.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일단은 김택용 선수는 완벽하게 자신이 할 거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이 팩토리가 만약에 안 걸리는 상황이었다면은 뭐 아비터가 올라갈 수도 있었겠지만 지금은 옵저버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게이트웨이를 다 맞춰주고 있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dragoon 숫자가 지금 꽤 돼가지고 능선 제대로 못 잡으면은 노준규 선수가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완전 시야를 다 밝혀놓고 있거든요. 이것까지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김택용 선수.
네.
네, 능선 4개 넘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워낙 멀기 때문에 실수 없이 탱크가 언덕 아래에서 언덕 위에 dragoon에게 잡히는 탱크는 한 개도 있어서는 안 되고요. 반면에 김택용 선수는 차분하게 마음을 여유 가지고 하면 발업 zealot 되기 때까지만 모으면 이길 수 있어요.
네. 이거 뭐 위험한 판단이에요. 지금 vulture도 없고요. 예, 이 탱크
아, 이거 탱크로만
일단 여기서 시즈 모드하고 vulture 기다리기.
잡히면은
언덕 더 가면 안 되죠.
네.
노준규 넘어가나요?
네.
일단은 SCV 동원.
작정을 한 거예요. 이거는 6시 멀티를 밀면서 6시를 전장으로 삼겠다라는 노준규 선수의 생각입니다.
자, 시즈 모드 천천히 하고 터렛도 짓고 그 다음에 vulture 지금 후속으로 찍어서 와야 됩니다.
자, 뒤에 있는 vulture들이 아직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골리앗과 더불어서 SCV 동반.
예. 조합이 은근히 까다로운 조합이에요, 지금 테란이. 지금 이게 발업 zealot 다수가 나오지 않는 한 지금 vulture가 두 개지만 vulture가 예를 들어 지금 이제 네 개가 뛰어오게 된다.
네.
그렇게 되면 Protoss도 이거 한 방에 이제 훅 갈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아 근데 능선을 잡지를 못했어요.
어!
많이 반응이 있죠?
왜 이러죠? 큽니다, 이런 거. 김택용.
자, 리버.
자, 안쪽으로 그냥 녹았죠? 그냥 녹았죠?
자리가 안 좋아요, 김택용.
그냥 녹았죠? 그냥 녹았죠?
자리가 안 좋습니다.
그냥 녹았죠? 리버 나갔고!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질러놨습니다. 질러놨습니다.
예, 하지만,
질러놨습니다.
네, 근데
아, 질러 오네요,
물량으로 그냥.
네.
질러.
언덕을 딱 잡은 상태였으면 정말 더 좋았을 뻔했는데 언덕 올라가기 직전에 김택용 선수가 잘 덮쳤어요.
네.
아, 뒤쪽에 vulture가 오는 듯 보이는데 좀 늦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바꿔주기를 하면은 절대 노준규 선수에게 좋지가 않습니다.
이 라인이 무너지지 않은 상황에서 병력을 잡아먹어야 겨우 할 만한데 Protoss의 병력이 조금이지만 남아버렸습니다. 그게 문제인 거죠, 테란 입장에서.
네, 탱크를 살려주는 한도 내에서 천천히 했어야 됐어요. 탱크를 정말 띄엄띄엄 배치를 하면서 터렛 찍고 vulture 오는 거 다 앞에서 세 줄, 네 줄 마인 심고 이렇게 경기를 신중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 김택용 선수의 그 덮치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저 어쨌든 뭐 더 이상 확장 신경 안 쓰는 듯한 노준규거든요.
네.
병력만 계속 찍고 있어요.
그럼요. 지금 SCV를 생산하겠다는 건 더 지고 싶다는 거예요. 경기 져주겠다 이겁니다.
네.
그럴 자원이 어디 있습니까? 계속해서 그냥 리페어만 하면서 무조건 4factory 한 번도 쉬지 않고 마인 대박을 노려야죠.
셔너 위쪽에서 이번에 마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dragoon을 조금씩 압박해주기 시작합니다.
네, 이러면서 능선을 탱크가 잡아야 되거든요. 자, 이게 끝이 아니라 견제해서 좀 그치면 되는 상황은 절대 아니에요, 노준규 선수가.
네. 여기 능선 잡아야 되는 거고 터렛 지어야 되는 거고 김택용은 아직 몰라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일단 깎아주고
노준규
자, 나와요. 지금
있거든요.
굉장히 잘하는데요?
깎아주거든요.
랠리를 바꿔야 돼요. 지금 노준규 선수가 병력 앞에 지금 막 있다가 오는데,
또 오는데요.
네, 여기 터렛
예.
노준규 또 오죠.
앞에다 랠리 바꿔놓고 여기서 경기 끝내가는 생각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거 여기 마인만 매설하면은 이거 김택용 선수 큰일 났습니다.
저 vulture에서 마인이 있으면, 마인 있나요?
여기 마인!
마인 있나요?
엠베 옆에 마인!
마인 있나요? 마인?
왜 마인을 매설 안 합니까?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일단 김택용은 6시 지금 위험합니다. 큰일 났어요.
일단은 상대편을 압박 당하고 난 다음에 6시를 얻겠다는 선택을 했는데 일단 압박 당했는데 노준규 바깥으로 나왔거든요.
네, 탱크 위치 좋아요.
여기 테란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이건.
네, 이거는 자, 먼저 점사, 리버 점사하고,
뒤쪽 탱크, 뒤쪽 탱크, 뒤쪽 탱크.
김택용 이거.
김택용, 병력이 그냥 일렬로 오나요?
네, 김택용 무너질 수 있겠는데요, 이거.
마인 일단 마인 뒤쪽 다 있고
자, vulture 다 잡힐 수 있어요.
설마 노준규가.
vulture 다 잡히고, 자, 리버 잡고,
리버 잡히나요?
네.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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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리버가 한 짝이에요, 리버가.
리버 한 개를 대박 내야지, 김택용.
Reaver, reaver가 아래쪽 리버가.
네, 리버로.
자, SCV가 몸으로 막았어요.
네, 여기 vulture 한 번 더.
자, vulture 가요, vulture.
Vulture.
뒤에 vulture 또 오나요? Vulture 또 오나요? 아, 탱크 말고 탱크하고 해방을 바빠 죽겠는데.
예, 길 나갔어요, 지금 탱크가.
자, SCV 좀 더 와가지고 수리도 하고 해야 되겠는데요.
네, 일단 노준규 컨트롤 대박.
지금 한 개 한 개가 아까워요.
이거 탱크 뒤로 한번 뺀 다음에 vulture를 잡아먹고 김택용.
자, 이제 여기가 문제거든요. 여기가.
자, 다시 한번 시즈 모드.
김택용 위험합니다.
그다음 터렛 쳐야죠. SCV 뭐합니까? 터렛 쳐야죠.
터렛 빨리.
자, 오나요? 뒤쪽 김택용도 병력도 계속 올라와요. 아직까지 리버
네,
아, 리버 한 개가
살아있어요.
리버 대박.
대박이에요.
이
리버 한 개가.
한 번 더 리버. 요 사이 가운데.
리버가 이 사이, 그 사이 리버, 가운데 리버 있나요?
가운데, 그렇죠.
마인 역대박 날 수도 있어요.
아직 마인은 아슬아슬하고요. 뒤쪽 또 왔습니다. vulture 노준규.
정말 숨을 못 쉬겠는 터렛까지 지어지게 되면 김택용 영원히 못 뚫습니다.
자, 시즈 모드.
자, 마인도 서서히 박히기 시작했거든요. 노준규도.
네, 시즈 모드 하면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병력 왔고 노준규는 계속 보냅니다. 이쪽 지금 병력 계속 와요.
네, 남는 돈 계속 터렛 쳐야 돼요, 노준규 선수는요.
그리고 지금 탱크가 두 개나 내려간 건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고 한 개 정도만 내려가고 한 개는 조금 더 위로 올라와서 직접 화력에 지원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옆쪽 사이드를 한번 뚫을 생각인가요? 근데 김택용 옆에 중앙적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네, 뒤에 있는 병력 한번 끊어주고 앞뒤로 덮치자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vulture까지.
정면 비었어요.
김택용 이렇게 되면 dragoon이 돌아와야 되는 상황, 최악의 상황이죠.
야, 이거는 노준규.
그리고 vulture가 끊기면 dragoon 탱크한테 다 녹아요. Zealot 끊기면 안 됩니다.
Zealot.
예, zealot 끊기면 dragoon 그냥 녹습니다.
Zealot에게 어느 정도 데미지를 가하고 뒤쪽으로 빠지는 노준규.
네, 이 vulture가 뒤로 돌아가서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먹으러 갔던 dragoon을 모두 다 회군시켰다는 것이 너무나 큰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일단 6시가 날리면서 그런 움직임, 사소한 움직임으로 노준규가 지금 김택용을 흔들어주고 있어요.
네.
어차피 먹는 거 없어요. 본진 자원은 다 말랐고.
자, 계속 압박, 계속 압박식으로 가야 됩니다. 노준규 선수 라인 조금 조금씩 서서히 앞당기면서 터렛 받고 여기서 완전 조여놔야 돼요.
네, 오, 잘하는데요, 노준규. 터렛 찍고 있습니다. 게다가 테란은 가난해도 이보다 더 가난한 상황이 없었기 때문에 아직도 본진 자원 남아있고요.
자, 왔는데요.
자, 리버 한기,
리버 대박 내야죠.
리버가
리버.
다 잡아버려야죠. 한 개도 남김없이.
자, 리버.
좋아요.
자, 정면, 정면 가야죠.
한 방 더.
그러면 정면.
아, SCV 잡아야 됩니다. 터렛 지어지게 하면은 네, 여기 라인 두터운데요.
아, 여기 두통될 때 김택용 넘어갑니까? 못 넘어가, 못 넘어가. 일단 못 넘어가. 아직까지 11kill.
네, 리버를 더 해야 됩니다, 지금. 병력들이 추가가 못되게 김택용 선수가 더 막아줘야 됩니다.
네, 노준규도 진짜 자원 빡빡하게 지금 쓰고 있거든요.
양 선수 모두 지금 다른 걸 먹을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다 쏟았어요.
네, 계속 여기서 시간 끌어줘야 되는 거고요. 자, 리버도 진짜 HP!
자, SCV! 오! 아, 리버 잡히는 건 아닌데요.
네, 그러면 정면만 신경을 쓰면 돼요, 노준규 선수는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본진 깰 필요도 없어요. 넥서스만 앞 정면에 있는 넥서스만 상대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미 여기 많거든요, 병력이.
네, 여기에 마인이 매설됐다는 것. 테란과 프로토스가 자원이 같은데 이건 언덕에 러커가 40마리가 burrow돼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딱 그 정도예요.
네.
그때 lurker 있었을 때 경기 보셨지 않습니까? 못 나갑니다. 아무것도 못했었습니다.
자, 마인을 조금 더 앞으로 매설하면서 탱크를 한 개 한 개 슬슬 앞쪽으로 전진시키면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능선만 잡게 되면 나오기 진짜 너무 힘들어요. 완전 밀봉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골리앗 한 2기 정도만 추가해서 아예 셔틀의 자유를 상대방에게 뺏어버리게 되면 이거 정말 김택용 선수는 정말 미쳐버리는 거고, 반면에 노준규 선수는 사실 경기 전에 이길 가능성이 스스로 제가 보기에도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네.
네.
이번 경기는 마린 벙커에 넣지 않았던 치명적인 실수 외에는 굉장히 잘합니다. 전투 끝내주네요.
지금 잘 풀어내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굉장히 잘 풀어냈습니다.
네, 아직
자, 그리고 능선 잡았어요. 아까는 더 좋은 지금 위치를 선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원 짜서 김택용은 리버를 하나 더 했습니다. 능선 위까지 올라왔는데 뭉쳐있는 저 사이에 뭔가 힘을 보여줄 수 있을까, 김택용?
네, 가죠.
자, 마지막 전투가 될 수 있습니다.
가나요, 이제 가는데요, 가는데요.
네, 하지만 엔지니어링 베이 때문에 dragoon들이 뒤에서 화력전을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리버 점사.
뒤에 리버, 뒤에 리버 있고요.
아, 테란이 강해요.
자, vulture 많이 살았어요. vulture 많이 살았고 탱크도 많습니다.
아, 못 뚫나요, 못 뚫나요.
테란이 강하죠.
테란, 테란.
야,
노준규
아, 노준규!
노준규!
얼굴로 웃기는 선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존재감, 미친 존재감이 제재.
노준규 존재감 나오나요? 노준규! 최재! 노준규! 노준규!
이야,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싶을 만큼 노준규가 설마 김택용을,
야, 김택용을, 와, 노준규가, 예.
짜릿하네요. 네.
그야말로 저희도 이렇게 짜릿한 승부가 될 수가 있는데 본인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와,
야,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아, 지난번에 경기 패배하면서 정말 눈물 훔치던 그 노준규 선수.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했겠습니까, 노준규 선수.
그것들을 방송에서 처음으로 보여줬습니다.
야,
얼굴로 두고 닮아서 웃기는 게 아니라 경기할 때 몰입감과 집중력이 어떤 선수라는 것을 드디어 보여줬어요.
네.
네.
지금까지 진짜 실질적으로 외모로만 승부했었어요. 외모 외에는 뭐 다른 말씀드릴 게 없어요. 지금 김택용을 잡았습니다, 노준규.
마치 오늘의 짜릿함, 김택용을 잡는 짜릿함을 위해서 그동안 그렇게 부진했나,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극적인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의 승리 진짜 판타스틱합니다.
아, 지금 뭐 실질적으로 노준규 선수 웅진 테란 힘들 때 이런 승리가 웅진에게 정말 필요한 거죠.
예, 사실 웅진 테란을 뭐라고 부릅니까? e스포츠계 전설 중에 하나가 있죠. 웅태.
웅태.
그냥 단어 그냥 고유 명사입니다.
그럼요. 웅진 테란이 Protoss 만났다. 1패했네. 이런 느낌의 패색이 짙은 그런 분위기에서 팀을 구출해냈기 때문에 이것이 갖는 의미는 앞으로의 웅진 스타즈 행보에도 크나큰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첫걸음입니다.
그렇습니다. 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이제 제대로 왔으니까요. 자, 노준규 선수 지금까지 이번 시즌 한 번 남아서 프로토스 만나서 그냥 패 없습니다. 눈물 짓고 나온 것 그거 외에 없었습니다. 그 전에 수많은 경기를 웅진 스타즈 테란 등장했을 때 웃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별게 없었습니다만 노준규와 김택용을 잡아내면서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바꿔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스코어 1대 1을 맞추면서 동점으로 세 번째 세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과연 세 번째 세트는 또 어떤 그림 같은 시나리오가 기다리고 있을지 저희는 잠시 말씀 듣고 세 번째 세트 그라운드 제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